해가 지고 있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일반적인 김수민입니다. 제가 드디어 구독자 천 명을 넘겼는데요. 아, 제가 끊어버렸네요. 제가 이천십구 년 사월 고양국제고등학교에서 시작한 유튜브 계정을 이천십구 년 오월 미국으로 옮겨오면서 이제 콘텐츠도 몇 개 바뀌고 했지만 그래도 꾸준히 지켜봐주시고 구독해주시고 사랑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구독자 천 명 기념으로 큐엔에이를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우선 큐엔에이를 진행하게 된 계기라고 해야 하자면, 제가 그동안 고양국제고등학교, 고양국제고등학교 입시 이런 건 많이 알려드렸지만 정작 저에 대해서는 여러분들께 거의 한 번도 알려드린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어, 그냥 처음에 음, 저는 좀 관종인 고양국제고등학교 학생입니다. 행운의 여보세요.
오늘도 전화 주세요.
물구나무 서는 거야. 이 정도만 알려드린 것 같아갖고 어, 해가 좀 심해, 해가 세지고 있어. 아, 전 아랑곳하지 않지. 그 정도밖에 알려드리지 못한 것 같아갖고 그걸 이제 또 일 케이 되면 또 이제 기념으로 큐엔에이 많이들 하시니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저에 대해 한 번도 말씀드린 적이 없기 때문에 간단한 자기소개부터 하고 가도록 할게요. 네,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천삼 년 십일월 이십오일 태어난 김수민이라고 하고요. 출생지는 경상남도 진주시, 또 오랫동안 살았던 곳은 경기도 파주시, 그리고 현재 거주하는 곳은 미국의 남부 어딘가입니다. 또한 이천십육 년 한빛중학교에 입학을 해서 이천십구 년 졸업을 했고요. 이천십구 년 일월 고양국제고등학교 구 기로 합격을 하여 이천십구 년 삼월 고양국제고 입학을 한 후 이천십구 년 사월 고양국제고를 기반으로 한 고양국제고를 다루는 유튜브 계정을 만들고, 그리고 이천십구 년 오월 자퇴를 해서 현재 미국에서 살고 있습니다. 자퇴한 이유는 학교가 싫어서, 학교가 미워서, 또는 친구들이 재미없어서, 또는 선생님이 싫어서, 그 어느 것도 진짜 진짜 진심으로 아닌 아빠를 따라서 오게 되었고 가족 전체가 온 것이라서 어쩔 수 없이 눈물과 함께하며 고양국제고를 떠나 지금 현재 여기에 있습니다. 성격은 매우 관종이고 또 관종이고 또 관종입니다. 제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매우 활달한 성격을 지니고 있는데요. 이게 제 가장 큰 장점이자 단점입니다. 네, 자기소개는 더 이상 할 말이 없네요. 더 궁금하시면 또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 큐엔에이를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제 핸드폰 케이스요. 귀엽죠? 중삼 수민. 첫 번째 질문. 이민이시면 계속 미국에서 사는 건가요?
사실 <laughs> 저도 잘 모르겠어요. 죄송합니다. 미국에 오게 된 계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가족이 전체 다 오게 된 거라서 저도 어쩔 수 없이 온 거고요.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온 거지만 나름 굉장히 즐겁고 행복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물론 매일 새벽 네 시에 자지만요. 아주 즐거운 과제 라이프. 언니, 중학교 때 전교 등수가 몇 등이신가요? 이제 네, 조심스럽게 여쭤보셨는데 저는 자랑하는 거 좋아하니까 괜찮아요. 저는 최고 등수는 일 등입니다. <laughs> 일 등이고 이 등으로는 그 내신으로는 이 등으로 졸업을 했고요. 놀라셨죠? 저는 공부 안 하고 노는 애인 줄만 알았는데 최고 등수는 일 등입니다. 원점수에서 일 등을 하고 그 일, 이, 삼, 일, 이, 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결국 이 등으로 졸업을 했습니다. 이 등으로 졸업을 했습니다. 언니, 중학교 때 학생회장 하셨던 것 같은데 학생회장을 하면서 힘든 점이 있었나요? 왜냐면 제가 지금 학생회장인데 너무 힘들어요. 제가 학생회장을 하면서 힘들었던 점은 무엇보다 저희 학교 학생회가, 우리 학교 학생회가 딱히 활성화된 편은 아니었어요. 나무위키에 검색해보면 학생회가 활성화되지 않았다라고 나올 정도로 학생회가 진짜 있는 듯 없는 듯 있는 듯 없는 있는 부서였습니다. 그래갖고 저는 그걸 바꾸고 싶어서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별로 왔는데요. 그래서 결국 삼 학년 때 선출이 되고 진짜 점심시간이랑 쉬는 시간 다 포기해 가면서 학생회 임원 친구들이랑 같이 머리를 맞대고 이것저것 행사하면서 학생회를 부흥시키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힘든 게 굉장히 많이 있었죠. 학교가 워낙에 학생회 활동을 많이 지원해주던 학교가 아니라서 그걸 처음에 따내고 교장 선생님과 면담을 하고 하는 그 과정이 답답하고 힘들고 속상했던 적도 많이 있습니다. 그랬던 만큼 더 열심히 해왔기 때문에 이제 중학교에서 졸업할 때 가장 성공적이었던 학생이었다와 같은 평가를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기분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에스오에스 일기 최고! 자랑할까? 자랑 좀 할게요. 짠! 좌 합격증, 우 공로상. 영어 잘하는 꿀팁 알려주세요, 언니. 저도 영어를 그다지 되게 유창하게 하는 편은 아니라서 뭐라고 말씀드릴 순 없지만 잘해 보이는 척을 하려면요, 발음을 굴리면 되고요. 뭐, Hello guys, my name is Sumin Kim. Welcome back to my channel. Oh my god, I love this. 이런 식으로 그냥 오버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진짜 학술적으로, 학문적으로 영어를 잘하시고 싶으시다면 일단 단어를 많이 외우시고요. 책 읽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책을 읽어야지 문장 구조나 그런 걸 알게 되면서 그걸 이제 일상생활에 써먹을 수 있으니까. 어른들이 왜 책을 많이 읽으라고 하겠습니까? 다 필요가 있으니까 읽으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저 때는 말이죠. 천명 된 소감 알려주세요. 싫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솔직히 이제 제가 처음 유튜브를 열게 된 계기는 그냥 제 관종력을 좀 사람들한테 알리고 싶어서 만든 거긴 하지만 막상 천 명 되니까 이제 좀 만 명도 욕심이 나고 십만 명도 욕심이 나고 백만 명도 욕심이 나고 그러네요.
그냥 언니 예쁜 거는 꼭 알고 사셔야 돼요. 이런 것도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 일반적인 수민님인 이유는 유튜브 시작할 때 일반이었기 때문인가요? 정답입니다. 수민님은 왜 굳이 국제고등학교에 지원하셨는지 궁금해요. 국제고등학교를 이제 준비하면서 외고랑 비교를 하게 되는데요. 외고에는 과가 있고 국제고에는 과가 없어요. 그래갖고 딱 한 가지 언어를 집중적으로 공부하고 전공을 하기보다는 조금 더 국제적으로, 국제적인 고양국제고등학교에서 추구하는 교육들을 받으면, 오늘따라 이렇게 말을 못하지? 교육들을 이제 받으면서 제가 조금 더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 저는 여러 가지를 비교 종합해본 결과 국제고등학교가 더 잘 맞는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래서 국제고등학교에 왜 고양국제고를 가셨는지 궁금해요. 이거는 좀 얘기가 긴데 제가 어렸을 때는 좀 엄마 말만 믿고 엄마한테 굉장히 의존하는, 의존적인, 아, 의존하는 타입의 학생이었어요. 고양국제고에 대해 듣고 오신 거예요, 엄마가. 그래갖고 엄마가 야, 고양국제고 괜찮은 것 같은데 너 한번 그거 목표로 공부해보는 거 어때? 라고 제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 말을 해줬어요. 그래갖고 저는 중학교 입학할 때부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고양국제고가 무슨 학교인지도 솔직히 잘 모르고 그냥 저는 국제고라길래 제가 어렸을 때 다녔던 것처럼 진짜 인터내셔널 스쿨 그래갖고 막 외국인 친구들이 있고 그런 <laughs> 학교인 줄 알았거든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고양국제고 이름 예쁘다, 좀 멋있어 보인다, 엄마가 좋은 학교라니까 한번 가볼까? 라는 생각으로 시작해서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생기부를 쌓기 시작했고, 중학교 이 학년 때는 진짜 본격적으로 찾아보기 시작하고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갖고 처음엔 좀 많이 놀랐어요. 아, 고양국제고등학교가 인터내셔널 스쿨이 아니구나. 그랬구나. 미국에서 가장 맛있는 과자가 뭐예요? 콘칩? 키랑 몸무게 알려주세요. 키는 제가 요 근래에 좀 많이 커서 원래 백오십팔 정도였는데 지금은 한 백육십에서 백육십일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몸무게는 이십사 킬로그램입니다. 미국 학교에서 가장 힘든 점이 무엇인가요? 진짜 인종차별, 친구 사귀기, 영어 이런 거 하나도 아닌 그 강의실 사이 뛰어다니는 게 제일 힘들었습니다. 계단 오르는 게 너무 힘들어요. 미국 학교에서 이엘엘 듣나요? 이엘엘이 저희 학교에 이에스엘이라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요, 저는 듣지 않습니다. 수민이 몇 살? 열일곱 살. 대학 원서는 어디 쓰실 건가요? 제가 항상 그래왔듯이 제가 지금은 진로도 정한 게 없고 딱히 대학도 전공도 정한 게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나중에 뭘 하고 싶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미래의 저를 위해서 지금 제 성적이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공부도 열심히 하고 있고요. 학교 활동 관리, 뭐 학생회 활동이나 동아리 활동, 봉사활동 이런 것도 열심히 관리하고 있는 중입니다. 가서 지금 함께하고 있는 친구들이랑 만나게 된 계기가 궁금해요. 아, 많은 분들께서 제 친구들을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특히 우리 <laughs> 준서랑 준명이.
네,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우선 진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한국 친구들이랑만 다니면 영어가 늘지 않지 않느냐라는 질문을 주셨는데 사실입니다. 사실이에요. 한국말만 쓰는데 어떻게 영어가 늘겠습니까? 그죠? 그런데 친구들을 만나게 된 계기는요, 시은이를 chemistry class에서 만났고요. 다짜고짜 달려가서 아, 같이 밥 먹자! 이렇게 해갖고 점심시간에 바로 친해지고, 그리고 바로 연락해서 그 주 주말에 놀고요. 그리고 나서는 서연이랑 현지를 그 주 주말에 노래방에서 만나고, 그리고 준서라는 친구는 제가 처음에 한국인이라는 것을 알게 돼서 친해지려고 노력을 하다가 애가 너무 낯을 가리는 건지 제가 부담스러웠던 건지 제가 십이 학년인 줄 알았대요. 아무튼 그래갖고 조금 낯을 가리면서 이렇게 좀 서먹서먹 하다가 학교에 케이팝 클럽이라고 케이팝 춤추는 걸 좋아하는 학생들이 모이는 곳이 있어요. 동아리 같은 건데 거기에 또 이제 준서가 좀 춤을 잘 추잖아요. 그래서 오더래요. 그래갖고 그때 준명이랑 준서 동시에 친해졌던 것 같고, 승환이는 이제 홈커밍, 홈커밍 준비하면서 친해졌습니다. 두루두루 친한 상황이고요. 유튜브에는 나오지 않는 친구들도 더 있어요. 그 친구들도 있습니다. 영어 speaking이랑 listening 어떻게 공부하셨는지 궁금해요. Speaking이랑 listening을 처음 공부한 것은 제가 일곱 살 때인데요. 제가 한 번도 말씀드리지 않았지만 저는 초등학교를 입학하기 전, 즉 제가 일곱 살 때 폴란드라는 유럽의 국가에서 살았었습니다. 그래서 일곱 살부터 초등학교 사 학년 때까지 폴란드에서 살았는데요. 그때 국제학교를 다니면서 처음 영어를 접하게 되었고 많은 우여곡절 끝에 살짝 생존 영어를 시작으로 speaking과 listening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게 큰 도움이 되긴 되었어요. 영어를 할 때에 있어서 학문적인 부분보다는 문화적인 부분으로 먼저 다가갔기 때문에 영어에 대한 큰 거부감은 없지만 이제 폴란드에 살다가 사 학년 이 학기 때 한국에 돌아왔을 때 한국말을 잘 하지 못해서 좀 쩔쩔맸던 기억이 있네요. 그때 수학도 잘 못해갖고 막 이 점 맞고 그랬었는데. 어느 주에 거주하시나요? 비밀. 미국 학교 첫날은 어땠나요? 친구들은 어떻게 사귀셨나요? 우선 제 <laughs> 첫날 영상을 보시면 되게 긴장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긴장을 조금 했고요. 했지만 생각보단 나쁘지 않았어요. 바로 친구도 사귀었고, 그리고 뭐 수업도 그냥 listening은 가능해서 listening과 speaking은 어느 정도 가능하기 때문에 큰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수민님 지금 어떤 과목 듣고 계신가요? 저는 지금 Spanish 원, 그리고 Chemistry, Pre-Cal, 에이피 Psychology, English Advanced 텐을 듣고 있습니다. 수민님 보면 나천재 생각만 나고 나천재를 보면 수민님 생각만 나요.
Okay, let's get it. 기왕 생각나시는 거 확실하게 생각나게 해드릴게요. 미국 학교 가서 적응하기 쉬우셨나요? 그대의 인싸력이라면 <laughs> 엄청 쉬우셨을 것 같아요. 엄청 쉽지는 않았어요. 아무래도 새로운 환경이잖아요. 그러니까 고양국제고등학교에서 적응하는 것보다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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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긴 했지만 그래도 음, 한 일주일 걸린 것 같으니까 적응을 잘 한 거겠죠? 그죠? 적응을 잘 한 것 같습니다. 영어 실력이 어느 정도인가요? 음... 제가 이런 질문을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셔서 조만간 제가 그동안 영어로 영상을 올리지 못했던 이유와 앞으로 영어로 영상을 올리겠다는 공지를 담은 영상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제 영어 실력은 그때 확인하시는 걸로. 지난주에 올라온 브이로그 잘 보셨나요? 만약 안 보셨으면 지금 보러 가시는 것도 추천해드릴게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자 천 명 역시 감사합니다. 안녕!